안녕하세요. 한국어 일상 이야기 시간이에요. 저는 지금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있어요. 창밖을 보니까 봄비가 조용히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봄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은 비 오는 날을 좋아하세요? 저는 봄비가 오는 날이 참 좋아요. 겨울에는 비가 별로 오지 않잖아요. 그래서 봄비가 내리면 아, 진짜 봄이 왔구나 하고 느껴져요. 오늘 아침에도 작은 우산을 들고 집을 나왔어요. 비가 아주 많이 오지는 않았지만 땅이 촉촉해지고 공기도 맑아졌어요. 비 냄새도 상쾌하고 기분이 참 좋았어요. 점심을 먹고 나서 카페에 갔어요. 창문 옆자리에 앉아서 조용히 차를 마셨어요. 밖에는 비가 톡톡톡 떨어지고 있었어요. 비 소리를 들으면서 책도 조금 읽었어요. 이런 조용한 오후, 여러분도 좋아하시죠? 비 오는 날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나요. 예전에는 비가 오면 우울했는데, 이제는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져요. 친구와 함께 우산을 쓰고 걷던 날도 떠오르고, 비 오는 날에 따뜻한 국수를 먹었던 기억도 나요. 봄비는 그냥 비가 아니에요. 조용히 그리고 부드럽게 마음에 스며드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 비 오는 날 따뜻한 차 한잔 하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차분한 하루 보내시고요. 우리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